자, 여기 문에도 전시안 그려져 있죠. 그리고 문을 잡고 올라와서 위층으로 올 수 있어요. 이게 촛불 불 붙일 수 있고요. 단두대가 있죠. 피도 묻어있는 걸 보면 약간 피가 빨간색으로 선명한 거 보면 오래된 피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죠? 관리자 크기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머리를 넣고 목을 대는 크기가 좀 작은 것 같기도 해요. 오히려 식스만한 어린아이에게 맞을지도 모르겠다는. 이 방에는 이렇게 천이 잔뜩 깔려 있는데요. 오른쪽 편에 바로 관리자가 있어요. 무엇을 하는지 가만히 보면 철장에서 아이를 꺼내서 이 천에다가 감싸고요. 꽁꽁 묶은 다음에 위에 있는 갈고리에다가 묶어서 걸죠. 아이들이 계속 나오는데 움직이질 않고 새까맣게 물들어 있어요, 몸이. 왠지 이때까지 지나쳐오면서 바닥에 물들어 있던 까만색 물들, 끈적이들이랑 연관이 있는 것 같기도 하죠. 그리고 저기 오른쪽 편에 보면 그 뭉텅이가 한두 개가 아니고 엄청 쌓여 있어요. 일단 오른쪽 편으로 도망을 가줄 건데요. 관리자가 눈이 안 보인 대신 청각이 엄청 발달했다고 했죠. 참고로 천 위를 걸으면 소음이 거의 안 나서 몰라요. 그런데 여기 천이 끝나는 바로 앞에 있는 나무판이 삐걱거립니다. 해서 빠르게 지나친 다음에 여기 맞은편에 깔려있는 천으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숨어있으면 몰라요.
그리고 저기 반대편으로 가면 살며시 나와서 이동을 해주고요. 그리고 관리자가 반대편으로 가면 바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면 돼요. 오히려 달리면 소리가 나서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기어서 이동을 하면 돼요. 쫓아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있다가 여기에도 신발들이 있죠? 근데 좀 커요. 아이들 것 치고는. 요 신발이 애들 신발인 것 같고 이거는 어른들 신발인 것 같죠? 아이들만 잡는 건 줄 알았는데 어른들 신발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옷가지들도 보면 식스 같은 아이들보다는 훨씬 큰 어른들의 옷 같은 것도 좀 보이고요. 아이들만 잡는 게 아닐지도 모르겠죠. 그리고 저기 통로로 이동을 할 건데요. 이 도르래를 이용해서 문을 열고 도망을 칠 건데 당연히 도르래 돌리면 소리 나겠죠. 바로 쫓아오기 때문에 빠르게 도망을 쳐야 돼요. 마음의 준비하시고 소리 들리면 바로 달려서 슬라이딩. 아슬아슬했죠. 여기에도 바닥에 신발들이 엄청 많아요. 각각 색깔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한두 명 잡은 게 아닌 것 같죠. 신발 또 떨어지고요. 여기에 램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앉아있죠? 지금 뭔가 빛을 감상하면서 뭔가 자기 나름의 유흥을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따라가 줄게요.
보면은 여기는 이미 촛불이 켜져 있어요. 그리고 저기 놈들 사진도 있고요. 안아주고 여기 당근도 있고요. 숟가락이랑 포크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통로 뚜껑 쪽에 보면은 웬 사진이 하나 붙어 있어요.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어떤 사진인지는 알기가 힘들죠. 근데 식스가 누워있던 가방에도 사진이 붙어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아마 노움이거나 다른 누군가의 은신처인 것 같다는 느낌이 좀 강하죠. 촛불, 사진, 음식, 그리고 식기구 이런 걸로 이렇게 은신해서 살아가고 있는 다른 존재가 있다는 거 추측을 해볼 수 있겠어요. 자, 여기 뛰어내리면 아까 통로로 이어지고요. 여기는 신발이 엄청 많죠. 한두 켤레가 아니에요. 그리고 저기 의자도 있고요. 웬 양동이도 걸려 있고요. 이 신발들을 보면 여기에서 죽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겠죠. 여기가 신발 공장이 아닌 이상. 신발 속에 뛰어들면 누군가가 쫓아옵니다. 빠르게 다른 가방으로 올라가야 돼요. 쿵 하고 박았죠. 또 이번엔 저쪽으로 올라와주고요. 이번에는 저기, 저 가방을 마지막으로 밟으면 돼요. 자, 이렇게 올라와서 이동을 하면 됩니다. 타이밍이 딱 맞게 쫓아오니까 너무 긴장하지 않고 도망을 쳐도 돼요. 여기는 생쥐들이 매달려 있죠. 아까 아이들이 갈고리에 걸렸던 게 생각이 나네요. 여기 통로로 들어오면 관리자가 쫓아옵니다. 달려서 바로 여기서 슬라이딩 해주고요. 계속 질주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여기에 숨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돌아보면 무슨 배트맨이나 스파이더맨 같은 자세를 취하죠. 식스.
가만히 숨어 있으면 전혀 몰라요. 아슬아슬하게 더듬긴 하는데 노움이 때마침 이렇게 나와주고요. 노움 쫓아가느라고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주면 아이들 장난감이 있는 방이 있어요. 자, 일단 이 상자 밀어주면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고요. 관리자 보이죠? 인형들이 엄청 많은 방이에요. 여기서 관리자의 행동을 지켜볼 수가 있는데 여기 선반에서 숟가락을 집어들어요. 숟가락을 쓰다듬으면서 좋아합니다. 느끼는 걸까요? 취향이 독특한 걸까요? 좀 이상하죠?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요. 여기 인형 있죠? 깨주고요. 여기로 올라와서 도망을 칠 건데 관리자 위치 잘 확인하고요. 저쪽 방으로 이동을 하고 나면 자, 이 인형을 들고 최대한 멀리 던지고 빠르게 이동을 해서 여기 서랍을 기어오른 다음에 상자 밀고 이리로 들어가면 돼요. 저기도 무슨 그림 있죠? 잘은 안 보이네요. 약간 토끼 같기도 하고.
통로 따라서 이동을 해줍니다. 뭐 막 이동하는 소리 들리죠? 아마 관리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지금 위로 올라갔죠? 속도 엄청 빠른 게 느껴지죠? 방금 그 방에서 우리보다 더 빠르게 여기로 왔어요. 그 여기는 시계들이 있는데 시계들이 사람이 목 매단 것처럼 목을 매달고 있고 목도 끊겨 있어요. 여기 옆에 방도 시계들이 엄청 많은데요. 관리자가 바로 쫓아오니까 최대한 오른쪽으로 바로 일단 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숨어 있다가 조심스럽게 가서 신발을 들고 다시 와요. 그리고 시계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할 때 도망을 치면 됩니다. 이렇게 도망칠 때 관리자 바로 눈앞에서 잡힐 듯 말 듯하게 도망을 치면 또 도전과제 하나 클리어할 수 있어요. 책장 기어 올라서 위로 오면 피아노 매달려 있죠? 그리고 여기도 촛불 있고요. 피아노가 식스 쪽으로 왔을 때 내려와서 이 피아노 건반을 제일 끝에서부터 저 반대편 끝까지 이렇게 쭉 밟아주면 식스의 노래라는 도전과제 클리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달려서 책장으로 기어 올라오면요. 맨 끝에 왔을 때 관리자가 내려옵니다. 바로 따라가면 냄새를 맡고 눈치를 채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아예 방에 들어가고 나면 뒤따라서 이동하면 됩니다.